최종전 일 세트 경기입니다.
음, 테란 윗자리. 뭐 여기는 미네랄이 둘 다 오른쪽에 있어가지고 자원 둘 다 잘 파죠.
프로토스 변현제 선수 귀신같이 부활했어요. 최종전 기회를 얻었습니다.
근데 러시거리도 꽤 멀어.
이에 맞선 빨간색 이재호. 첫 대결 승리 따내고 십 강에 올라갔습니다만 패배하고 최종전 내려와서 만나게 됐습니다.
그래가지고 토스가 생더블을 해도 테란이 죽일 수 있는 게 없고 이인용이다 보니까 지금처럼 전진 게이트를 해줘도 토스가 되게 좋거든요.
다시 한번 변현제 선수 잡아내다 팔 강에 진출될 수 있는 이재호. 변현제 선수는 스스로 만든 죽음의 조에서 과연 살아남게 될 것인지.
이거 변현제 전진 게이트 그냥 대놓고 해도 조기석, 제가 봤을 때 <laughs> 조기석 다 죽었었거든요.
오늘 아홉 번째 테프전 또 pylon을 네.
그러고 버터 욕하면서 지지를 쳤던 그런 걸 봤었는데, 아, 이거는 진짜
전진 게이트로 이어질 것으로 보이고요.
나갑니다.
맵이
나왔어요. 찌르는 작전은 워낙 좋아하는 선수고 상대방의 그 빈틈을 찾아서 공격하는데 재능이 있는 선수고.
너무 힘들다. 맵들이 다. 아, 리볼버를 밴했더니 또 버터가 있냐. 엄청 전진인데?
오, 이쪽으로 와서 돌아서 여기다가 준비하고 있어요.
와, 이건 가가지고 깨야 돼요.
이거는 연습 때 당해보지 않았다라면은 이해할 수 없는 충격적인 상황이 나올 것 같은데요.
깨는 거 아니면 어떻게 막을 수가 없을 것 같은데?
오늘 최대한 까다로운 어려운 문제를 내는 변현제예요.
네, 그냥 무난하게 하더라도 이클립스처럼 이제 맵을 가스 견제부터 출발을 해가면서 아, 프로토스가 약간 유리한 구도에서 경기를 좀 풀어갈 수 있는 맵이 버터라고 좀 알려져 있고, 테란이 프로토스를 상대로는
네.
질럿 하나 갈 때 마린 하나 있겠어.
힘들어하는 맵 중에 하나인데 그 중에서도 앞마당 쪽에다 미네랄 필드 뒤쪽에다가 pylon을 꽂고
마린 하나 이제 나오겠어.
한 번은 분명히 상대방을 괴롭힐 수 있을 만한 전략을 다 준비를 해갖고 온 것 같아요.
이거 와, 이러면은 어쩔 수 없이 투배럭을 해야 되지 않을까 싶은데, 아, 십일가스
자, 이재호 선수의 단서는 지금까지 변현제 선수의 기출 문제가 굉장히 많았어요. 쉽게 가는 경기가 없었습니다.
이게 two gate를 하냐 마냐 뭐 이런 것도 중요할 것 같은데 일단 정찰을 좀 일부러 안 가는 듯 하네요.
변현제 일부러 또 정찰 안 가요. 이게 왜 그러냐면은 생더블 생각하라는 거야.
네. 게이트가 완성되고 전진 게이트. 일꾼 이제
이거 보고 갈 리가 없거든요, 저기를.
나가서 여기 대충 보고 내려가면 안 걸리죠.
네, 내려가서 분명히 내려가는 과정에서 구석진 곳을 살펴볼 수는 있겠으나 바로 앞에 지금은 등잔 밑에다가 pylon 꽂고 게이트웨이를 준비하고 하는 거는 연습 시에 몇 번이나 당해봤겠습니까?
이거 안 보고 가. 솔직히 지을 데가 많아. 많아서 어, 저기 지을 수도 있고 열한 시 가는 길에 지을 수도 있고 그래가지고 다 보고 갈 수는 없지, 솔직히
몇 번이나 당해, 당해봤겠습니까? 기억이 안 날 만큼 거거든요.
분명히 정찰을 통해서 여기를 못 볼 것이라는 계산이 깔렸던 변현제 선수의 경기입니다.
말해서. 이것도 테란이, 와, 거기다 심지어 전진팩이야?
그리고 가스러시를 안 한다라는 건 이게 테란으로서 어쩌면 이해할 수 없는 거거든요.
이거 그러니까 생더블을 노린 거라니까, 이재호는.
네.
네.
깜짝 놀라죠 이거?
질럿이 먼저 왔어요.
와, 진짜 어이가 없죠 이거.
야, 팩토리도 전진된 위치잖아요.
그래도 에스씨비가 좀, 아, 팩토리 취소.
가스 견제를 안 하는 이유는 조금 더 예, 자원적인 효율을 아, 앞세워서 넥서스를 빠르게 확보를 하거나 별다른 어쨌든 본진 쪽에서 자원 세이브하면서 테크를 올리거나 둘 중에 하나인데
그러니까 밑에 다시 지어야 돼. 어쩔 수가 없어.
네.
전진 게이트도 가장 가까운 거리에 전진 게이트다.
그래, 차라리 취소하고 다시 밑에 짓는 게 낫긴 하겠다.
자, 이 컨트롤 이용해서 막아내야 됩니다.
네.
피해를 최소화해야 되는데요.
아, 벙커야?
네, 막았어요.
자, 에스씨비가
아니, 벙커팩을 해야 된다고? 이거 구구게이트로 생각하네, 재호.
장기 꼬았어요. 네. 여기서 어, 완성됐어요. 오. 뒤로 좀 빼줍니다.
구구게이트 아니에요 지금 이재호. 아, 저 팩토리 취소 판단이 투게이트인 줄 알았나봐.
게이트 이제 대처를 해야 되는 이재호 선수고 변현제 선수의 두 개 찌르기 이재호 선수 잘 알고 있어요.
이거 아까 김지성처럼 져 있는 거거든요?
완벽하게 막아내면서 상대방의 전진을 무력화시켜야죠.
네, 가스통 두드리면서 상대방 또 불러 세워서
이재호 아까 내가 왜 리볼버 밴 안 했냐 그래서 리볼버 밴
또 지금은 또 만들겠다라는
네, 오,
밴한 거
건데요.
세 개예요.
같은데 괜히 이거 나 때문에 버터하는 거 아니야?
벙커.
아, 재호야, 이건 진짜 솔직히 테란 입장에서 보니까 맵들이
또 하나
그러면은 위쪽에 가스통 쪽으로.
좀 욕 나온다.
올라가고 이 견제는 계속 이어집니다. 코어 돌아가죠.
욕 나와 맵이 다.
선수를 최대한 상대가 숨겼기 때문에 팩토리를 전진된 위치에 지어서 이게 취소된 거 진짜 큽니다, 이거.
어?
네, 하나하나 다시 해결해야 됩니다.
네.
이건 뭐 근데 어쩔 수가 없지. 배제한 거니까.
세 개로, 오, 비벼주면서
좀 잘못 찍은 거죠. 가위바위보에서 변현제가 승리를 한 거고.
제거하고요. 아래.
네.
아, zealot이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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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,
너무 딱딱하죠?
아, 아, zealot 세네라는 <laughs> 생각할 수밖에 없을 것 같습니다.
네. 자, 와서 이제 점사로 자, 원거리가 가능하기 때문에 녹아요, 녹아요.
아, dragoon이 예.
아, 안타깝네.
자, 컨트롤.
도대체 어디서 나오는 거야 라는 생각을 계속 지금은 하고 있는 것 같아요.
너무 처참한 광경입니다 지금.
찾고 있거든요. 열한 시 방향까지 지금 정태를 갔을 정도로.
네.
지금 많이 떨어졌습니다.
앞마당에 지은 거 보고 어이없을 거야.
일꾼 동원해서
이거 에스씨비 세 마리로 가둬야 되지 않을까?
dragoon 노리는 거 중요하죠? 예. 잡아야죠, 이거 잡아야죠. 하나 또.
나오는 거?
자, 하나 dragoon 하나 저거.
저것도 못 가뒀네?
와, 와. 어, 그래도
네.
끊어내고. 자, 코어 계속 돌아가요. 더 무서워집니다.
저 벌처가 기적을 쓸 수 있을 것인지.
자, 두기. 자, 머신 좀 붙였고 탱크 생산 들어갑니다.
저 벌처. 저 벌처로.
자, 위에서 더 두드리고 있는 상황이고요.
하지만 dragoon이 떴죠?
네.
사업이 됐을 때가 문제고.
저,
어? 안 떴네?
쪽 게이트에서 dragoon.
저기 probe였네? 이걸로 한 다섯 마리?
와, 바로 나왔어요.
아이, 드라 떴다.
바로 이게 여기에서 또 dragoon 나오고 앞마당에서도 동시에 나오거든요.
아, 저것도 못 잡았네.
게이트웨이 지으면은 자원 세이브 했다가 두 군데에서 지금은 dragoon이 모두 다 나오는 상태가
에스씨비는 잡히고.
네.
되더라고요. 앞선 경기 이클립스 안에서의 전진 게이트도 그랬죠.
어우, 여기서 일꾼 숫자가 좀 줄어들고 있습니다. 계속 압박을 받고 있어요.
네. 본진 쪽 노림수도 지금은 통하지 않았고, 네.
네, 탱크 이제 나왔습니다. 탱크 통해서 몰아내야 되는데요. 숫자가 더 늘어나기 전에.
예, 좀 안전하게 해야죠, dragoon들.
네.
자, 최소 사 dragoon은 맞춰줘야 됩니다.
아이고.
독이에 점사를 끊어내고.
어떻게든 무리해서 집 나가가지고 게이트를 잡으려고 하는
아, 마린들이
와, 이거 좋아요.
거야.
좋아요.
오, 아래로 빠지는 건 좋아요.
예.
아! 자, 위에 dragoon!
자, dragoon 뒤 dragoon 뒤에 뒤에 dragoon.
야, 자, 뒤통수를 노립니다.
네.
저거라도 때려야 되지
뒤통수를 노려요.
앞에 뒤 dragoon.
않을까?
어, 여기서 하나가 또
그러면
아,
또 하나가.
샌드위치 되는 거죠?
아, 탱크 잡혔어요.
아, 결국
아이고.
어그로 하나 끊어내요.
연습 시에 당해보지 않았었던 아, 이런 그 위치에 과감한 위치의 어떤 그 게이트 때문에 병력 어, 소탕하러 나갔다가 탱크가 잡혔습니다.
네. 마인 제거.
자, mine 하나 가지고 매설됐습니다. mine이 희망이 돼야 돼요. Dragoon 오죠. 자, 세 개, 네 개입니다.
아, 모든 지역을 다 터버릴 순 없잖아요.
아, 이거는 답이 없다.
그런 상태에서 위쪽에 사거리 이용을 해서 가스통 두드려도 분명히 테란 입장에서는 괴로운 거죠.
어...
와!
와,
대략의 그 위치 기억해놨다.
어우, dragoon이 무술도 유단자예요.
아, 이게 네, 잘 피하죠. 점사로 끊어. 아, 가스를 못 먹어요.
리볼버가 그지 같아서 뺐더니 버터가 <laughs> 있어버려가지고.
가스를 못 먹습니다.
탱크가 나와도 문제입니다.
아,
이미 dragoon 많이 쌓였고.
네. 자, mine 유도까지 하면서 이
어, 뭐야? 왜 이래? 아, 아, 잠깐만, 이거 아프리카 이슈.
아!
아, 지지.
변칙 플레이 변현제 전진게이트 대성공 이번.